마티아신부의 사목이야기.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사목 이야기는 루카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에 언급된 요나 예언자의 표징에 대하여 묵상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시 사람들의 부족한 믿음에 대해 꾸짖으시며 표징을 요구하는 군중에게 요나 예언자의 표징 외에는 다른 표징을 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에서 표징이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느님의 신비를 보고 느끼고 믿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약시대의 다른 민족들은 솔로몬의 지혜와 요나의 설교를 듣고 마음을 열고 회개하였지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솔로몬과 요나보다 더 크신 분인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말씀을 듣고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가요? 첫 번째 묵상할 내용입니다. 루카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삼십이 절에 예수님 말씀을 상기시켜 드립니다. 이 세대는 악한 세대다. 이 세대가 표징을 요구하지만 요나 예언자의 표징밖에는 어떠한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요나가 니네베 사람들에게 표징이 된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이 세대 사람들에게 그러할 것이다. 심판 때에 니네베 사람들이 이 세대와 함께 다시 살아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그들이 요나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위에 언급한 루카복음에서 예수님께서 표징을 요구하는 이 세대가 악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여러 복음 내용에서 유다인들이 예수님의 말씀과 기적 안에서 표징을 읽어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표징은 단순히 기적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표징은 하느님의 약속을 보증해주는 사건입니다. 유다인들이 표징을 요구한다는 것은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과 기적 안에서 하느님 구원 약속의 성취를 읽지 못하였고 예수님께서 그들이 간절히 기다렸던 하느님의 아드님이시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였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방 민족인 니네베 사람들조차 요나의 이제 사십 일이 지나면 니네베는 무너진다 는 한마디 선포를 통하여 회개하였는데 자칭 하느님 백성이라고 자부하던 유다인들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신 예수님의 말씀과 기적을 보고 들었음에도 그것을 제대로 읽어내지 못했던 것입니다. 짧은 단편 소설처럼 사 장밖에 되지 않는 요나서의 간략한 줄거리입니다. 요나는 니네베로 가서 예언자직을 수행하라는 하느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니네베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아시리아 제국의 수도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의 원수나 다름없었습니다. 요나는 그들을 위하여 예언하고 싶지 않아서 타르시스를 향하여 배를 타고 도망갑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태풍을 일으키셔서 바다에 던져진 요나를 큰 물고기를 시켜 삼키게 하십니다. 사흘 동안 물고기 뱃속에서 지낸 요나는 마침내 하느님께 굴복하여 니네베로 갑니다. 본디 니네베는 가로지르는 데에만 사흘이나 걸리는 도시인데 요나는 하룻길을 걸으며 건성으로 회개하라고 외칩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악인들이라 구원받아서도 안 되고 절대로 회개할 리도 없다고 생각한 니네베 사람들 전체가 자루옷을 걸치고 단식하며 회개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요나의 표징은 예수님의 표징과 대조를 이룹니다. 요나는 하느님의 사랑을 전하기 싫어서 니네베로 가지 않고 도망쳤는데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사랑을 전하시려고 몸소 이 땅에 인간으로 내려왔습니다. 요나는 불순종으로 사흘 동안 물고기 뱃속에서 지내다가 살아났지만 예수님께서는 철저히 순종하셨기에 사흘 동안 무덤에 갇히셨다가 부활하셨습니다. 요나는 니네베의 심판 설교를 건성으로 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목숨까지 바치시며 당신의 구원 사명을 수행하셨습니다. 그러나 슬프고 안타깝게도 요나의 성의 없는 선포에도 니네베 사람들은 회개하였지만 요나와 비교할 수 없이 더 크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개는커녕 그분을 미워하고 잡아 죽였습니다.
그래서 루카복음 십일 장 삼십이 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심판 때에 니네베 사람들이 이 세대와 함께 살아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그들이 요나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요나의 표징만이 주어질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는 먼저 자신의 회심 없이는 세상의 변화가 없을 것이라는 냉엄한 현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스스로의 희생과 쇄신 없이 악한 세대가 저절로 사라지기를 바라는 헛된 기대에서 깨어나기를 분명히 요구하십니다. 우리는 악한 세대에 대하여 책임이 없다고 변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힘과 이익과 쾌락을 우선시하는 세상의 논리에 눈 멀어버린 우리의 불신앙을 부정할 수 있을까요? 그러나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은 역설적으로 진정한 희망을 발견하는 출발이기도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나의 표징은 회개의 촉구일 뿐 아니라 예수님의 현존의 약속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세상의 권력과 힘이 아니라 당신과의 진정한 만남을 통하여 우리가 새롭게 변화하고 세상을 바꾸는 힘을 얻도록 촉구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